자, 컴퓨터 살 때 컴퓨터를 바가지 쓰는 분들, 우리가 이런 분들을 호구라고 하죠. 이런 호구분들의 특징이 있는데 제가 오늘 호구분들의 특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컴퓨터 호구들의 특징은 컴퓨터를 고를 때 100만원짜리 컴퓨터, 200만원짜리 컴퓨터로 부릅니다. 자, 컴퓨터를 좀 아는 사람들은 컴퓨터를 고를 때 가격으로 부르지 않고 사양으로 불러요. 그래픽카드 RTX 4060 컴퓨터, 아니면 CPU가 7800X3D 컴퓨터, 이런 식으로 디테일한 사양 지식이 있기 때문에 그 사양을 기준으로 컴퓨터를 고르는데, 이 호구분들은 컴퓨터를 잘 몰라요. <laughs> 그러니까 비싼 게 좋은 거고 싼 거는 후진 거라는 인식이 머릿속에 강하게 있기 때문에 100만원짜리 컴퓨터, 200만원짜리 컴퓨터로 컴퓨터를 구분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업자분들이 이런 분들한테는 장난을 많이 치죠. 싼 컴퓨터를 막 좋은 것처럼 비싸게 팔아먹기, 이런 식으로 포장을 해서 장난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자, 그래서 컴퓨터를 구입할 때는 가격으로 말하면 안 됩니다. 가격으로 <laughs> 말하면 나 호구예요 라고 인증하는 거랑 똑같아요. 자, 두 번째 특징은 호구분들은 가격 비교를 안 해요. 처음에 컴퓨터 업체나 컴퓨터를 알아볼 때는 보통 이런 분들은 사양보다는 믿을 만한 업체 선정에 먼저 집중을 해요. 그래서 유튜브 영상이나 블로그를 보고 이제 연락을 하는데, 문제는 바가지 씌우는 업체들도 요즘에 유튜브나 블로그 같은 활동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열심히 해요. 그래서 블로그나 영상만 보면 굉장히 믿을 수 있고 좋은 업체 같아서 그쪽 업체와 컨택을 하게 되죠. 또 요즘 카톡으로 많이 하잖아. 또 카톡이나 전화 상담을 하면 너무너무 친절하고 너무너무 잘 알려줘. 귀찮아하지도 않고, 팔기 전까지 그렇죠. 자, 그래서 굉장히 그 업체에 대한 신뢰가 강해집니다. 또 사람은 또 이렇게 대화하다 보면 믿음이 가게 되잖아. 자, 그래서 거기서 이제 딱 견적을 받고 거기서 구입을 하게 되는 거죠. 딴 데 가격 비교를 안 해. 왜? 귀찮으니까. 내가 여기서 이미 상담 다 받았는데 똑같은 얘기를 또 하고 귀찮잖아. 그러니까 거기서 그냥 바로 구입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다른 데랑 가격 비교를 안 합니다. 자, 그리고 호구분들의 세 번째 특징, 마음이 급해요. 자, 내가 이제 200만원짜리 컴퓨터를 구입하기로 마음을 먹었어. 자, 그러면 이제 눈앞에 이제 막 200만원짜리 컴퓨터로 게임하고 뭐 하는 모습이 엄청 그려지죠. 왜? 컴퓨터를 구입한다는 건 뭔가 내가 기존 컴퓨터에 굉장히 답답함과 아쉬움과 부족함을 느꼈다는 거예요. 근데 그 부족함이 채워질 생각을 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은 거지. 자, 그래서 자기 업체를 찾아서 그 업체와 연락을 하고 그쪽에서 견적서를 딱 받아요. 사양하고 견적서 딱 있는데, 그러면 이제 눈이 뒤집히고 돌아갑니다. <laughs> 왜? 이제 아무것도 안 보여. 나는 이미 거기와 상담을 했고 그걸로 결정을 해서 거기서 조합을 짜줬는데, 또 업자분은 굉장히 상담을 많이 한 전문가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원하는 니즈를 굉장히 잘 파악하고 있어요. <laughs> 돈만 빼고. 자, 그래서 그거를 딱 견적서를 보내주면 그냥 바로 입금을 해버립니다. 마음이 급해. 왜? 마음은 이미 가 있으니까 당연히 마음이 급할 수밖에 없죠. 자, 그러다 보니까 입금하고 나서 아차 싶기도 하고 나중에 가격 비교를 뒤늦게 해보고 후회하는 경우가 종종 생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컴퓨터 구입하실 때 호구가 되지 않으려면 제가 말씀드린 호구들의 세 가지 특징을 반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먼저 가격보다 중요한 사양을 먼저 알아보고, 그래서 사양에 맞는 가격인지 사양보다 가격이 비싼지 그걸 먼저 알아야 돼. 그러려면 사양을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사양을 알면 여기저기 두세 군데 이상 가격 비교를 해보고 또 검색도 해보면 완본체도 있거든요. 자, 완본체 같은 경우는 대량 구입한 거기 때문에 완본체가 가격이 저렴한 경우가 많아요. 자, 그래서 가격 비교를 좀 더 다양하게 해보시고, 자, 마지막으로 너무 급하게 구입하지 말고 한 번 더 생각하고 다음날 컴퓨터를 구입하시게 되면 절대 호구 당하는 일이 없습니다. 여러분이 컴퓨터 구입하실 때는 절대로 호구되지 마시고 저렴한 가격에 가성비 좋은 컴퓨터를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자, 언제든 컴퓨터 관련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네이버 카페나 영상 아래 댓글 달아주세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Thank you very much.